반갑습니다. 픽맨 스포츠입니다. 오늘 전문가들의 포인트 분석을 통하여 여러분께 정확한 분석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프로토 팔십육 회차 케이티 위즈와 엘지 트윈스의 경기 준비했습니다. 케이티 위즈는 윌리엄 쿠에바스 삼 승 방어율 삼 점 사칠을 내세워 시리즈 sweep에 도전합니다. 이십일 일 삼성 원정에서 팔 이닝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쿠에바스는 최근 두 번의 원정에서 호투를 하면서 자신의 위력을 과시하고 있는 중입니다. 다만 육 일 엘지 원정에서 오 이닝 사 실점으로 부진했는데 홈에서 반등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 될 전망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엘지의 투수진 상대로 사 점을 득점한 케이티의 타선은 열한 개의 사사구와 열한 개의 안타로 사 득점이라는 엄청난 비경제적인 야구를 보여준 바 있습니다. 그나마 수비에서 결정적 실점을 막아낸 게 다행이라면 다행일 듯합니다. 그러나 또다시 이 실점을 허용하면서 고영표의 승리를 날려버린 박영현은 최소한 이 주 정도는 쉬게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엘지 트윈스는 이정용 삼 승 일 패 방어율 오 점 구영 카드로 연패 저지에 나섭니다. 구 일 롯데 원정에서 삼 이닝 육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이정용은 선발로서의 한계를 명확하게 드러내는 중입니다. 특히 원정으로 갈수록 엉망이 되는 문제를 극복하기 쉽지 않을 듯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고영표에게 막혀있다가 박영현을 공략하면서 삼 점을 득점한 엘지의 타선은 후반기 들어서 타격의 페이스가 급격하게 떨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특히 연장전의 무기력한 모습은 이전에 엘지에게선 볼 수 없었던 모습일 듯. 칠 점 이 이닝 동안 일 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그 일 점이 십이 회 말 이사에서 나온 게 너무나 아쉽습니다. 정리합니다. 전날 경기는 그야말로 수비력에서 승부가 갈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특히 전체적으로 엘지의 야수진이 지쳐있는 듯한 모습이 나왔다는 게 문제가 되는 부분입니다. 홈에서의 쿠에바스는 이전의 엘지전보다는 좋은 투구를 해줄 수 있고 선발 이정용은 원정에서 기대를 할 수 없는 레벨입니다. 무엇보다 전날 엘지는 불펜의 소모가 심해도 너무 심한 반면 케이티는 어찌됐든 김재윤을 아꼈습니다. 투수력에서 앞선 케이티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픽맨과 스포츠 전문 분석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픽맨은 각종 경기 분석 정보와 최적의 배팅 조합을 모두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를 주시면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픽픽픽 픽맨이었습니다.